어렵잖아.
<laughs> 정책 자체가.
어렵잖아. 정책은 뭐 자주 바뀌고 바뀌는 데 따라서 그렇다고 내가 집을 안 산다, 정책이 바뀐다 해가지고 아예 포기하면 안 돼.
아,
아예 포기하면 안 돼. 어찌됐든 내가 돈을 저금해가지고 저축해가지고 모으는 그런 속도하고 내 집값이 올라가는 속도하고는 완전히 달라. 어저께 이제 자매가 둘이 왔어.
음,
자매가 둘이 왔는데 진짜 열심히 사는 자매들이더라고. 둘 다. 진짜 열심히 사는데 직장 생활하고 대학 생활하고 직장 생활하고 하면서 알바하고 뭐 직장하고 하면서 하는데 한 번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무리 늦어도 택시 한 번을 탄 적이 없대. 택시를 한 번도 안 탔대. 그냥 무조건 뛰어가가지고 막차를 타고 집에 이렇게 들어가는 식도 있고 뭐가 안 되면 알바도 하고 뭐 했겠지. 돈을 모으는 데 있어서 진짜 악착같이 모았더라고.
음,
상품에 대해 적금 상품 있잖아. 적금 상품을 되게 이렇게 적어온 거 보니까 와, 와 이런 상품들이 있었구나.
아,
이게 몇 프로라고 막 이러면서 이자가 다 달라. 그런 상품들에 대한 공부는 되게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하면서 돈을 모았단 말이야. 동생이 먼저 취업을 해서 돈을 모으기 시작했나 봐.
음,
근데 언니가 이제 결혼하면서 집을 먼저 산 거야.
음,
그러면서 얘가 모으기 얘는 계속 모았지? 그러니까 지금 한 7년 정도 모아서 1억 5천을 모았는데 얘는 집을 사고 한 4, 5년 됐는데 1억 5천이 뭐야. 집값이 올라간 그 크기가 얘 두세 배는 된 거지. 그러니까 얘가 너무 이제 멘탈이 깨져가지고, 근데 언니랑 자매가 이제, 언니가 이제 이게 안타까운 거야. 너무 돈을 열심히 모으는데 자기가 경험한 집이 올라가는 거, 집값 올라가는 거가 이걸 따라갈 수 없겠구나.
음, 음,
그래서 동생을 데리고 왔더라고. 그래서 1억 5천으로 실거주집 살 수 있는 데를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온 거거든.
음,
그래서 집이 그러면 네가 집 1억 5천으로 어느 정도의 집값을 커버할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 지금 얘가 5억 언더로 보면 될 것 같더라고. 5억 언더의 집이 그럼 다음에 2년 뒤, 4년 뒤에 어느 정도 올라갈까? 그럼 1억 5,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너무 크게 욕심을 내는 것도 좀 무리고. 그러니까 1억 5천이 들어갔어. 내 돈이 1억 5천 정도 들어갔는데 이게 2년 뒤에, 4년 뒤에 어느 정도 올라갈까? 이거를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2년 지금 전고점까지가 얘가 남아있는 구간들이 1억 정도 남았어. 그거는 2년 정도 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이 한 3년, 4년 동안에 어느 정도 올라갈까는 플러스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전고점까지는 무조건 간다라고 보고 전고점까지 가는 기간이 지금은 조금 빨라져서 내년, 올 연말 내년 상반기 정도면 얼추 이제 전고점까지. 지금 봐봐. 에듀파크만 봐도 걔가 9억 500이 지금 전고점인데 33평 같은 경우 9억 500이 전고점인데 8억 5천까지 찍었어. 그럼 지금 상반기 끝났단 말이야. 근데 하반기 때 9억 5천만 원이 안 올라갈까? 호가 나와 있는 매물들은 9억이 훨씬 넘게 나와 있는 것도 있단 말이야. 그건 넘어가겠지.
음.
그럼 29평 같은 경우는 전고점이 7억 5천이지?
7억 5,400원.
7억 5천 4백인가 뭐 그래. 29평이. 근데 지금 7억 800? 7억 500인가? 뭐 이 정도 찍어 7억이 넘어갔어. 그러면 얘도 그 5천만 원이 요 상반기, 하반기 동안에 안 올라갈까?
음, 음,
그런 거지. 그러면 그 다음 얘가 영통의 구축의 1등이 에듀파크라고 하면 그 다음에 2등, 그 2등 애들, 그리고 또 이제 다 소형 평형 애들, 얘네들도 전고점까지 언제 갈까라고 하면 하반기 넘어가고 내년 상반기 이쯤에는 거의 뭐 전고점들이 넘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산이 나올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면 1억 5천이란 투자금에서 1억 정도 남아있는 전고점이 뭐 내년 상반기, 내년, 늦으면 뭐 내년 하반기까지 1년 정도 더, 1년 반 정도 더 있다가 넘어간다라고 해도 2년 안에는 전고점까지는 갈 거 아니니. 그럼 그 다음에 남아있는 구간 동안 5천만 원 안 오를까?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거지. 그러면 그냥 이렇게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투자금 1억이면 1억, 2억이면 2억, 이게 4년에 100% 넘어갔다 라고 하면 잘한 투자라고 보는 거지.
음. 아, 4년에 100%.
시세차익이.
음.
그럼 잘한 투자야.
그럼 대표님이 맨날 얘기하셨던 딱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더 이상 내가 저축을 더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머니를 더 늘리는 거 이거 하지 말고
지금은 아니라고.
가지고 있는 거에서 해서 이 돈도 같이 일하게 만들어 그게 맞다는 딱 사례네요.
지금 봐봐. 내가 돈을 모으려고 해봐. 네가 5천만 원을 더 모으려고 해봐. 5천만 원 모으려면 100만 원씩 50개월이야. 50개월이면 몇 년이니?
음, 48개월, 4년, 4년 좀 넘어요.
그래. 100만 원씩 4년 넘어서 5천만 원 모았다고 치면 그 5천만 원을 가지고 네가 가지고 있는 5, 6천하고 이 5천만 원으로 대출받은 5천만 원하고 해서 1억 1, 1, 2천 가지고 아파트를 사봐. 갭 투자를 해놔봐.
음.
이건 갭 투자가 가능한 걸 사놓는다고 하면 얘가 1억 올라가는 시간하고 네가 5천만 원 모으는 시간하고 어떤 시간이 더 빠를까라는 계산을 해봐. 그러면 조금이라도 빠른 거 하면 되잖아. 조금이라도 빠른 거. 그게 효율이지. 우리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좀 빨리 가야 되잖니. 조금이라도 빠른 걸 하려고 한다고 치면 돈을 처음에는 5천이든 1억이든 진짜 열심히 모아. 그 시드머니가 얼마가 됐든 모으고 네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걸 대출 받아. 신용대출이든 퇴직금 중간정산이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받아. 만들어. 그걸 어떻게든 현물에다 갖다 넣어야 돼. 지금 제일 빠른 속도가 제일 빠른 게 현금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야. 우리나라.
아,
왜? 지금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
뭐든 어떤 거든 있잖아. 공급도 마찬가지. 집도 공급도 새 아파트가 공급이 많아. 지방 봐봐.
네,
많으니까 어떻게? 흔해지지.
네.
흔하면 어떻게? 싸져.
음,
가격이 내려간다고.
음,
어? 현금도 마찬가지야. 막 뿌려.
음,
막 뿌리면 양이 많아지지.
음,
가치가 어떻게? 떨어지지.
음,
흔해진단 말이야. 흔한 것들은.
음.
그러니까 명품이 왜 명품이겠어.
아, 희소성.
그래, 희소성이 있으니까. 귀한 것들, 귀하고 비싸고 하는 것들은 그게 뭐야? 귀하고 몇 개 없어. 금이 왜? 그냥 정해진 양밖에 없으니까. 비트코인이 왜 자꾸 올라가?
음,
정해진 양밖에 한정돼 있으니까. 강남이 왜? 거기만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근데 지금 제일 빨리 이렇게 흔해지는 거 있잖아. 싸지는 거. 현금이라는 얘기야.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강의 때도 항상 얘기하지만 현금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해서 현금이 똥이 되는 건 아니야. 현금은 내 리스크를 방어해줄 그거란 말이야. 봐봐. 나라에서 6억이라는 상방 이걸 딱 정해준 건 뭐냐면 이만큼만 대출 원리금을 써라는 거잖아.
음.
원리금. 근데 원리금이 6억이라는 거를 다 땡겨왔을 때 300, 350이라고 하면 300, 350만 원이란 내가 다 끌어와서 300, 350만 원이 너무 부담이야. 그러면 이거 끌어와야 돼? 안 끌어와야 돼?
아, 그러면, 네.
덜 끌어와야 되는 거지. 이거에 대한 조율을 본인 스스로 해야 돼. 그러니까 항상 방어를 하고 있어야 돼.
음,
어떤 상황이 올지 몰라. 지금 뭐 내가 잠깐 스레드에 전세가가 훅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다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해 지금 공급이 이렇게 없는데 무슨 전세가가 떨어지냐 라고 했거든? 근데 22년도 시장에서도 그랬어. 21, 22년 전세가가 뭐 왜 떨어져? 그럴 일이 없어. 금리가 뭐 올라가야 얼마나 올라. 우리가 다 3, 4% 그 정도 선에서 끝날 거야 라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다 가자라고 이렇게 외칠 때 거의 그랬어. 막 그런 분위기로 갔단 말이야. 그러다가 갑자기 7%, 8% 또 거래 자체가 뚝 끼라고. 거래 자체가 뚝 끊어지는 상황이 심리가 어는 데는 얼마 안 걸려.
음,
시장이 안 좋아지고 얼리는 거야. 그 시간은 진짜 짧다고.
음,
리스크는 항상 방어를 하고 있어요. 그 리스크 방어가 뭐냐면 현금이야. 현금 가치가 떨어지는 거하고 현금이 똥이 되는 거야. 내가 아무 가치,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하고는 달라.
음,
리스크가 없다라는 얘기하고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하고는 다른 얘기야. 전혀 다른 얘기야. 현금이 결국은 역전세가 나. 조금이라도. 역전세가 나. 금리가 조금이라도 올라가. 그거 다 방어책이 뭐야? 현금이야, 현금. 현금을 내 유동성이 끊기면 안 된다고. 내 유동성이 나의 돈이 돌아가는 데 있어서 이게 흐름이 막힐 만한 여지를 만들면 안 돼. 막힐 만한 여지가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너는 투잡이 아니라 쓰리잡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지.
그쵸.
이거에 대한 방어는 너 스스로 잘 이렇게 계획을 세워놓고 만들어놔야 된다는 얘기야.
음, 음,
그러니까 이게 투자라는 게 지금 상황은 분명히 집값이 올라가는 게 맞는데 그거에 대한 거를 너무 긍정적인 신호로만 보지 말라고. 어떤 상황에서든 리스크는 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리스크를 스스로도 만들 수 있고 정책이 만들 수도 있고 거시경제가 만들 수도 있는 건데 그 리스크에 대한 방어는 항상 하고 있어라는 얘기지.
음.
지금 어쨌든 장은 집을 안 사는 것보다 사야 되는 게 맞고.